너무 잘하네.
올 봄은 왜 이리도 일정이 많은지
<laughs> 난리 났어요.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살다 보니 날짜가 훅 지나서 계절이 바뀌네요.
잘한다.
봄바람을 피해서 카페 데이트 좀 했더니 어느새 더워졌어요. 작년만 해도 저 범퍼카를 태우는 게 어찌나 걱정이 되던지 안절부절하며 중간에 다시 데리고 나오기도 했는데 이젠 혼자 타라고 하고 밖에 서서 응원할 수 있음에 감사, 무한 감사하네요.
너무 잘하네. 잘한다.
<laughs> 그래도 삼 분에 칠천 원은 너무한 가격이에요.
아이고 잘하네.
<laughs> 두 번이나 타겠다고 해가지고 순식간에 만 사천 원이 사라졌답니다.
우와, 우와, 우와.
돈 쓰는 거 아깝지 않게 아주 잘 타니 다행이에요.
잘한다. <laughs> 돌려봐.
봄바람 피해 다니던 때에 갔던 곳인데 다른 건 관심도 없어요.
우와.
지도 퍼즐 한번 해보랬더니 어? 제법 잘 맞추더라고요. 글씨도 모르는데 위아래 위치 파악하는 거 보면 참 신기해요.
맞아. 우와. 잘한다. 이야.
보면서 계속 감탄했어요.
색깔 다른 것도 찾았어. 응, 줘봐, 줘봐.
중간에 포기하려고 하는 거 끝까지 붙잡고 시켜서 완성했어요. <laughs>
잘한다. 왜? 거기 누구 있어?
최근 많은 일을 겪은 아들은 감정의 변화 또한 많아 보여요.
카메라 이제 안 보려고? 너 찍는 거 싫어서?
갑자기 핸드폰 들고 찍으니 이쪽을 안 봐요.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있는 건지.
이렇게 까부는 표정이 귀엽고 매력이긴 한데 하, 이 답답한 이 심정 뭐지? <laughs>
아들의 굳었던 표정이 슬슬 돌아오고 있는데 예전 그 녀석을 다시 만나서 반가우면서도 걱정되는 마음에 <laughs> 심란하네요. <laughs>
저 봐, 이거 카메라 들이대면 얼굴 안 보는 거 봐. 사춘기야. 절대 안 봐. <laughs> 아까 이쪽 쳐다보고 먹더니만. 야, 셀카 모드도 아닌데 뭘 그래. 야, 휴지로 입 좀 닦아. 한, 한 장만. 아니, 다, 다 말고 한 장으로만. 응.
디테일한 명령어에도 반응하려고 노력하는 게 기특해요.
하장우랑 맘먹어. 하장우 따위야. 이길 수 있어.
꾸러기 표정이었는데 자꾸 카메라 신경 쓰네요.
음, 맛있어. 물 좀 마셔. 자꾸 안 봐. 등 돌려. 자연은 반대쪽인데.
네가 앉아. 저쪽 봐.
물 더 가져오고 싶어서? 물 어디 있는지 알아?
알고 가는 거야?
아는 것 같아. 유리창으로 봤잖아. 아, 눈치. 갔다 와. 기다려봐요, 기다려봐. 할 수 있을 것 같아. 떨어뜨려 놓는 연습도 해야지. 딴 데 갔어. <laughs> 딴 데로 들어갔어. <laughs> 할 줄 알았지, 나는 또. 기대했네, 괜히. 아, 나. 아이고, 성공했어. 아이, 잘했어. 원샷 했어. <laughs> 목말랐어.
아저씨 같아. 뭐야? 일부러 하는 거 뭐야?
야죠.
먹어. 괜히 반응해줬어, 씨.
처음으로 엄마랑 떨어져 며칠을 지내고 온 다음 날이에요. 아들의 속을 알 길이 없는 엄마는 아들 눈치를 봅니다. 엄마 눈에만 보이는 아들의 긴장한 모습. 눈도 잘 안 마주쳐주고 표정도 별로 없네요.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엄마 한 번만 봐주세요.
시켜서 하는 뽀뽀 역시 감정이 <laughs> 없어 보였어요. 이박 삼일 아들은 다른 곳에 다녀왔어요. 가기 전에 많은 걸 설명해주고 이야기했지만 이해했을 리가 없었겠.
잘생긴 아들. 네, 해야지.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일단 말은 해줘야죠. 다녀온 뒤에 아들은 열두 시간 취침을 했어요.
조로
태어난 후 제일 길게 잔 역사적인 날이었어요.
가
푹 자고 일어나 든든히 먹고 컨디션 별로인 아들을 억지로 데리고 나왔어요.
많이 열려.
여러 이유가 있었지만 일단 엄마에게 서운한 마음을 풀어주는 게 우선이다 싶어서요.
해줘.
길게 갈 건 아니란 걸 알지만
우리
계속 처져 있는 건 마음이 아파서 못 보겠네요.
우리 우리 속에 넣었으면
다섯, 여섯 살 때쯤 아빠가 삼 박 사 일 여행을 보내준 적이 있는데 그때 이후로 처음 떨어져 지내본 거라 아들은 기억에도 없는 일이고 저도 처음 아이 없이 잠들어 보는 거나 다름없었죠.
조
첫날은 심란해도 뭐 저도 약 먹고 잤어요.
표정 왜 그래? 안 좋아?
둘째 날은 펑펑 울다 잤고 아들을 다시 마주할 때는 저도 모르게 눈물이 뚝뚝. 돌봐주신 분들 민망하게 왜 자꾸 눈물이 나는지 유난스럽게 보일지 모르지만 저와 아들에겐 처음 겪는 시간들이었으니까요. 진작에 좀 떨어져도 지내볼걸. 얌전하고 순한 아들 역할을 딱 일주일 해주더군요.
딱 일주일. 딱 일주일. 그지? 말 잘 듣는 거 딱 일주일. 와. 오늘부터 다시 원상복귀였어? 엄마 너무 슬퍼. 이건 아니지.
까불이 아들이 돌아왔습니다. 일단 표정이 말해주네요. 산책하는데 자꾸 손목을 잡아 끄네요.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엄마는 말 안 듣고 이고집 피고
고집 피는 행동 중 하나예요. 아들이 잔소리 모드를 감지하셨습니다.
또 가! 엄마 갈 거야.
띠딕. 이렇게 져줄 생각 따윈 없는 엄마죠.
괜히 잔소리하는 것 같으니까 엄마 막 확 잡아 끌고. 와, 그 순한 형이었더니 지난 며칠간 뭐 이거 뭐야? 뭐냐고. 엄마 되게 막 행복했는데 갑자기 이제 딴 아들이 됐어. 저, 저 표정 봐. 포즈도 봐. 총각, 머리는 왜 이래? 입 좀 털어봐. 입.
지시하는 것을 따르지 않고 일단 눈치를 보네요. 활기를 되찾은 아들이 반가우면서도 엄마는 또 바짝 긴장을 하게 되네요.
아니야. 그러니까 이 까불이 본능이 올라와가지고.
어떻게든 다시 기강을 잡아보겠다고 단호하게 말해보지만
너 손. 괜찮다. 손.
차렷. 긴장타. 앵기지 마. 뒤로 가. 차렷. 저 앞까지 걸어갔다 올 거야.
쏘 쿨한 아들내미 행동에 어이가 없네요.
왜 저렇게 잘 안 끄는 거야 도대체?
느는 건 한숨이요. 현실 자각 중인 애미는 충분히 슬퍼하렵니다.
누가 하는 이 속마음.
목표 포착! 길가에 핀 꽃 당첨!
잘 들고 가.
아들은 예민한 감각으로 생물은 만지지 못해요.
보여줘. 아, 부러져. <laughs> 잘 들어. 아니야, 왜 버려?
예측한 상황이지만 그냥 넘기진 않죠. 이 훈련을 여섯 살 때부터 했어요.
민들레가 아니에요. 왜 불어요?
꽃을 보고도 감흥이 없는 아이,
잘 들어. 버리면 안 돼.
만지지도 가까이 가지도 못하는 아이.
아니야, 버리지 마.
일부러 내 돈 주고 장미 꽃 한 송이를 샀더랬죠.
버리지 마. 잘 들고 가. 들어. <laughs> 귀여워.
콜라빵에 장미 한 송이 꽂아두고 장미가 시들 때까지 매일같이 손으로 살살 쓰다듬으며 예쁘다고 말하도록 시켰더랬죠.
버리면 안 돼. 버리지 마세요. 아니에요. 집에 갖고 갈 거예요.
못할 짓을 시키는 애미를 보는 그 표정이란. <laughs>
아니에요. 버리지 마세요.
그때부터 길가의 꽃은 일단 꺾어서
버리지 말고 잘 들고 가.
집에 들고 가게 시켰어요.
응. 꽃! 이거 뭐야?
맨날 버리면 맨날 다시 주워서 손에 쥐어줍니다.
꽃! 이, 뿌. 아니야, 버리지 마. 이, 다, 이.
이쁘다고 말하게 하고 매번 들고 가게 하니
뭐, 뭐라고? 이, 뿌, 뿌, 다, 이, 이, 뿌, 다, 이쁘다.
초등학교 삼 학년에 걸어서 등교하는데 길가 꽃통송이를 하나 담임 선생님께 드리는 일도 해봤네요. 그래도 기질은 어쩔 수 없어서 익숙해지도록 꾸준히 시킵니다.
일어나러 <laughs> 들리는 거 나만 이런 거야?
어! 버리지 말랬지, 엄마가. 어, 아니야. 갖고 와. 버리지 마.
그래도 다시 줍는 게 어딥니까? <laughs> 꽃 보고 웃는 건 아닌 걸로. <laughs> 산책하는 걸 찍으면 저는 항상 두턱입니다. 애랑 팔짱 끼고 핸드폰으로 찍으면서 걷다 보면 손이 자꾸 내려가요.
추워. 머리 아프다.
아들은 어쨌거나 귀여운데 흠, 저는 보기 좀 그렇대도 <laughs> 어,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길 바라요.
추워.